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자, 오늘 제가 요즘 그 고유가 시대 때 가장 좋은 게 뭐예요? 연비 좋고 조용한 차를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오늘 제가 가져온 차량이 고유가 시대 정말 타기에 너무 좋은 차량인데요. K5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풀 옵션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K5 하이브리드가요, 연비가 리터당 21km 나와요. 리터당. 예, 놀라지 마세요. 21km 나오는 고효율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비도 좋고 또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스마트키, 내비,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하이패스, 통풍 시트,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옵션이 풀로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 무사고 차량이에요. 연식도 13년식이고 키로수가요 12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된 짧은 키로수고, 요게 신차였을 때는 금액이 3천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 자, 오늘 얼마에 파냐면요, 수수료 없이 840만 원에 제가 이 차를, 그림 같은 차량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요, 정말 빨리 판매되는 차에 그 어떤 차종이 판매가 되냐면 K5에다가 하이브리드에다가 풀옵션 차량이면요, 또 흰색에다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고, 이거는 고민하실 이유가 없는 차량입니다. 이거는 시세가 한 900 정도 가는 차량인데, 더군다나 제가 수수료도 없이 이 차를 드리는 거고요. 이 차가 좋은 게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등록취득세도 40만원 또 감면이 또 들어가요. 수수료도 없고. 그러니까 다른 유튜버들한테 사시는 것보다 최하 70만원은 절감이 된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제가 블랙박스라든가 고급 코일 매트까지도 무상으로 장착해 드린다는 점, 요것도 또 제가 알려드리고요. 자, 상태 너무 좋은데 제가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외관 보여드렸고요. 그림 같은 차량입니다. 정말 이거는 네, 그릴도 상당히 멋있고요. 네, 이 K5는 인기가 역주행하는 것 같아요. 역주행. 예, 그 정도로 지금도 인기가 상당히 좋고, 예, 불판 휠이라 그러죠. 아주 깨끗하고 타이어도 지금 70%, 80% 정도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네, 또 고급 썬팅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키, 또 위에는 파노라마 썬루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뒤쪽에도 휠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에는 90% 이상 남았습니다. 예, 타이어 4짝이 80%, 90% 아주 여유있게 많이 남아있고요. 뒤쪽에도 보시게 되면 상당히 지금 뭐 테일 램프 이런 부분들 다 깨끗하고요. 후방 감지기라든가 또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이브리드 돼 있죠. 자, 조수석 측면에도 보시게 되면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 밖에 비가 와가지고 잠깐 빗물이 좀 묻어 있는 거는 이해를 해주시고요. 자, 조수석에도 스마트키가 들어가 있어요. 조수석에도. 네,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또 이게 약간 이제 흰색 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가까이서 보시면 훨씬 더 멋있는 그런 차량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제가 또 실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뒷좌석에 와봤고요. 어우, 뒷좌석도 지금 보시게 되면 상당히 넓죠. 제가 한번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야, 쿠션감 이거예요. 쿠션감 상당히 좋고요. 또 넓은 여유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충분하게 여유가 있고, 또 이거는 뒷좌석 열선이 다 창문 쪽에 보시게 되면 그 뒤쪽에 다 들어가 있어요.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 바닥에는요, 요거는 저희 그 믿음중고차에서만 특별히 제 차를 사신 분들은 고급 코일 매트를 무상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운전석 쪽에 와봤고요. 여기 스마트키 누르시고 키는 주머니에 놔두시고 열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접이백 백미러 부드럽게 아주 조용하게 작동이 잘 되고요. 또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전동 시트. 가죽 시트 상태 완전 최상급이고요. 그리고 핸들 열선이 이쪽에 들어가 있어요. 핸들 열선. 네, 이런 식으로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자, 제가 지금 탑승을 해봤습니다. 지금 이게요, 시동이 걸린 상태인데 이 정도로 조용합니다. 예, 상당히 조용하고, 네, 제가 옵션을 설명드리면 보시게 되면 여기 스마트키 들어가 있죠. 그리고 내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또 잘 나오고요. 이쪽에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 스마트 키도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지금 보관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확인해 가지고 작동이 안 되면 제가 신품으로 무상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제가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는 12만 2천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아주 짧은 키로수고, 지금 뭐 오토 라이트도 들어가 있고요. 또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또 아주 그 흰색의 썬루프 있으면 이게 무조건입니다. 지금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제가 열어놨는데 한번 터치하시면 이렇게 부드럽게 작동이 잘 되고요. 또 열으실 때도 한번 터치하시잖아요. 이런 식으로 작동 부드럽게 잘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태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요거는 욕심을 좀 빠르게 욕심을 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엔진룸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이 차는 무사고 차기 때문에 정말 그 누유도 없고 키로수도 짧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특징이 이 정도로 조용해요. 시동을 걸어놨는데 이 정도로 조용하고 아주 정숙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 오른쪽에 성능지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성능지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아주 그 가성비 너무 좋은 차량을 가지고 나왔고요. 이거는 뭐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인기가 있는 차량입니다. 사회초년생도 정말 그 타시기에 너무 좋은 차량이고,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연비가 리터당 21km 나오는 거예요. 요즘에 그 정말 그 연비가 기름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럴 때 이런 걸 타시는 거예요. 또 옵션이 풀옵션이에요. 스마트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는 풀옵션 차량이고, 또 키로수도 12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외판 단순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에요. 근데 요거 신차가 3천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 제가 얼마에 드린다고요? 신차의 4분의 1 정도 수준에 840만 원에 수수료 없이 이 차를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가 또 좋은 게 뭐냐면 하이브리드는 40만 원 등록취득세가 감면이 됩니다. 또 제가 알선 수수료도 받지도 않고요. 또 블랙박스 2채널이라든가 또 바닥에 코일 매트, 일주일 무료 보험까지 제가 가입해 드리는 그런 서비스도 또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요거는 정말 제가 봤을 때는 고민하지 마시고 빠른 판매가 예상됩니다. 상태는 말 그대로 정말 최상급이고 강력 추천드리는 그 모델입니다. 요것도 뭐 탁송 구입, 전국 탁송 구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오시게 되면 예, 4만 대가 넘는 차량을 실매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수원역에서 택시 타시면 도이치 매매단지 3분이면 오십니다. 저희 그 믿음중고차는 도이치 매매단지 4층에 있어요. 예, 그래서 언제든지 토요일, 일요일 날도 언제든지 오셔서 구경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많은 차량을 또 보유하고 있고, 또 믿음중고차.com 사이트 들어가시면 실매물로 많은 차량을 보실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요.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